양파 모종이 너무 굵어도 좋지가 않습니다. 가는 것이 오히려 좋고요. 그런데 양파는 월동을 하는 작물이잖아요. 양파 심을 때 가장 핵심 두 가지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겨울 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건 얘들이 확실히 뿌리 활착을 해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Jirisan Reporter입니다. 양파 심고 있습니다. 양파 심는 시기는 중부지방은 10월 중순에서 10월 말 정도 심으시면 되고요. 남부지방은 조금 늦게 심으셔도 되는데 10월 말에서 11월 초 정도 심으시면 됩니다. 추운 지역이 있고 조금 따뜻한 지역이 있어서 그 마을마다 조금씩 특성이 틀립니다. 보편적으로 얘기하면 밀보리 갈 때, 요즘은 밀보리를 많이 안 가는데 밀보리 가는 시기에 심으시면 맞다고 옛날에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정확한 방법은 그 마을 어르신들한테, 수십 년 살아오신 어르신들한테 물어보시는 게 가장 정확한 방법이고요. 양파의 종류는 하얀 양파가 있고 자색 양파가 있는데요. 하얀 양파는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요리나 음식에서 많이 쓰는 양파죠. 맛이 좋고 저장성이 뛰어납니다. 자색 양파는 요즘 많이 유행을 하는데요. 자색 양파는 안토시안이 많이 있다 그래서 건강을 위해서 많이 심기도 하는데요. 자색 양파는 그런데 추위에 좀 약합니다. 그리고 저장성도 약해요. 따뜻한 지역에서는 심어서 이용하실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지역은 워낙 추워가지고 그게 안 되고요. 남원 시내를 다 돌아다니면서 양파 모종을 구해 왔는데요. 딱 한 종류 이거밖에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조금 부실한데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선택의 여지가 없어서 저는 이 양파 모종을 사왔습니다. 이 양파 모종을 고르실 때 중요한 게 있습니다. 양파 모종이 너무 굵어도 좋지가 않습니다. 가는 것이 오히려 좋고요. 굵기가 6mm 정도 되는 게 딱 좋습니다. 6mm 이하여야 됩니다. 그리고 이파리수, 잎수는 저희는 지금 3잎 또는 2잎 이렇게 되는데요. 3잎 정도, 3잎에서 4잎 정도가 적당합니다. 잎수가 많고 굵으면 얘들이 겨울 되기 전에 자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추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파 고르실 때는 약간 가늘고 그리고 잎수가 4장, 3장 내지 4장 정도 된 거예요. 그리고 양파의 이 하얀 부분의 길이가 좀 길수록 좋습니다. 이건 좀 짧아요. 그래서 제가 모종이 좀 부실해서 살까 말까 하다가 이 심는 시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금 사서 저희는 심고 있는데요. 이 하얀 부분의 길이가 약 7cm 이상 되면 좋습니다. 하얀 부분의 길이가 길면 좋고요.
예, 그리고 양파 이거 심기 전에 물을 줘가지고요, 한 두세 시간 후에 심으시면 좋습니다. 이 뽑히는 것도 잘 뽑히고 적응하는데 쉽거든요. 예, 저희 같은 경우 지금 한 구멍에 양파가 하나씩만 정확하게 있는데 두 개, 세 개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그걸 그냥 심지 마시고요, 나누어서 심는 게 좋습니다. 두 개, 세 개 되면 얘들이 서로 경쟁이 돼 가지고 못 자라거든요. 그래서 나눠서 심으시고요. 혹시 두 개, 세 개 돼 있는 경우는. 예, 그리고 양파도 밭을 만들 때는 마늘하고 비슷하게 준비를 하시면 되는데요. 양파도 미리미리 만들어 두시면 좋습니다. 예, 그래서 한 보름 전에 석회하고 퇴비를 뿌려서 잘 로타리 쳐서 섞어 두시고, 심기 2, 3일 전에 나머지 비료들 뿌려서 멀칭을 하고 심으시면 좋습니다. 예, 양파도 거름을 좋아하는 작물이거든요. 거름을 많이 주면 좋아하는 작물인데 그렇다고 너무 많이 주면 안 되고요. 양파 밭 만드는 기준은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퇴비는 아주 충분히 넣었고요. 제가 만든 퇴비라 부숙이 잘 돼서 충분히 넣었고요. 10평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퇴비 한 포 반 30kg 정도요. 그 다음에 석회 1kg 이것을 보름 전에, 보름 이전에 뿌려 가지고 로타리 쳐서 잘 만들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2, 3일 전에 나머지 비료는 요소, 용성인비, 염화가리 이렇게 주시면 되는데, 요소 10평 기준으로 500g, 그 다음에 용성인비는 약 400g 정도, 그 다음에 염화가리 250g 정도 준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양파를 심어 보겠습니다. 양파 심는 간격은 이 줄 간격이 20에서 25cm 정도, 그 다음에 양파 간격은 10에서 15cm 정도 띄워서 심으시면 되는데, 이렇게 유공비닐로 멀칭을 할 때는 쉽습니다. 가로 세로 10cm짜리 유공비닐을 쓰셨을 때는 한 줄 건너서 이렇게 심으시면 되고요. 그렇게 되면 대충 간격이 맞죠. 그런데 저희는 이제 이 선택의 여지가 없이 12cm 간격으로 유공비닐이 이렇게 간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유공비닐에 있는 그대로, 환경 그대로 심고 있습니다. 그런데 양파는 월동을 하는 작물이잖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양파 심을 때 가장 핵심 두 가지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양파 심을 때 가장 핵심 2가지.
심는 깊이가 너무 얕게 심으면 월동할 때 문제가 생기죠. 동해를 받죠. 심는 깊이하고 겨울이 되기 전에 뿌리 활착을 도와주기 위해서 물을 충분히 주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흙에 있는 공극을 없애주는 것이 중요하죠. 양파는 그래서 약 보름 정도 되면 뿌리 활착이 어느 정도 되는데 심은 직후에 물을 잘 주는 것, 이 두 가지가 중요합니다. 심어 보겠습니다. 약 두세 시간 전에 이 트레이에다가 물을 흠뻑 줘 가지고요, 이렇게 갖고 나왔고요. 저희는 양파 유공 비닐 밑에 이거 왕겨는 아니고 그 쭉정이 벼를 이렇게 깔아서 그 위에다가 유공 비닐을 멀칭을 했습니다. 여기는 추운 지역이 돼서 동해가 굉장히 걱정스럽거든요. 그래서 동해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심으실 때 이런 막대기를 활용하시면 되는데요. 마늘 심던 막대기입니다. 끝을 뾰족하게 잘라서 이렇게 만들었고요. 꾹 눌러서 구멍을 내시고요. 양파를 넣고 이렇게 넣고요. 흙에 밀착을 시켜줘야 되거든요. 흙에 고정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손가락 두 개로 이렇게 꼭 집어 주세요. 이렇게 집어 주시고 그 다음에 흙을 덮어 주시면 됩니다. 심는 깊이는 약 4에서 5cm 정도 심으시면 되고요. 좀 일찍 심으실 때는 좀 얕게, 조금 늦으셨다 싶으시면 조금 더 깊게 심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심어 주시면 됩니다. 또 이렇게 꾹 파고요. 이렇게 넣고요. 자, 이렇게 한번 고정을 시켜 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흙을 넣어 주시면 되겠죠. 흙을 이렇게 충분히 덮어 주셔야 됩니다. 그런데 흙을 너무 여기서 눌러버리면 지금 물주기를 해야 되는데 물이 잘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흙을 그냥 덮어만 주세요. 이렇게 덮어만 주시고 물을 주시고 나서 다시 한번 좀 점검을 해야 됩니다. 저희는 지금 이제 유공비닐 밑에 이렇게 왕겨가 들어 있잖아요. 이렇게 구멍을 뚫으면 이 구멍으로 왕겨가 조금 무너져 내리죠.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심고 흙하고 잘 밀착되도록만 해주시면 됩니다. 어떤 분이 질문을 하셨더라고요. 이렇게 왕겨를 넣고 유공비닐을 치니까 왕겨가 무너져 내려서 걱정된다 그러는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구멍을 뚫었을 때 근데 흙이 꺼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흙을 좀 채워준 다음에 심어주는 게 좋겠죠. 물을 주면 양파가 쑥 내려가 버립니다. 흙을 좀 채워준 다음에 양파를 심어주시면 됩니다.
심고 나서 흙을 충분히 덮어 주셔야 되는데요. 여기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나중에 물주기를 할 때 흙이 이 유공비닐 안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그 안에 양파 뿌리 근처에 공극을 없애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흙이 여기서 안으로 들어가서 좀 없어질 거, 줄어들 걸 예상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비닐이 이렇게 들려져 있으면 여기에 바람이 들어가고 겨울에는 동해를 입기 쉽겠죠. 그래서 흙을 충분히 둘레에 이렇게 잘 덮어주시는 거 중요합니다. 이렇게 구멍을 뚫으시고요. 양파를 넣으시고 고정을 한번 시켜주시고 이렇게 고정시켜 주시고 둘레에 흙을 충분히 채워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양파를 심고 나서 가장 중요한 핵심 두 번째 물주기라고 그랬죠. 물주기를 이렇게 해주셔야 되는데요. 물 주는 목적은 하나입니다. 뿌리 활착을 좋게 하기 위해서인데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모종으로 심은 경우에는요, 뿌리가 흙 속에 들어있지만은 흙하고 밀착이 안 돼 있죠. 다시 말하면 뿌리하고 흙 사이에 공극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물을 줘야 그 공극이 메워져서 뿌리 활착을 도와줍니다. 그래서 양파를 심고 나서는 이 물 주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을 충분히 주셔야 되고요. 이 양파는 겨울 되기 전에 뿌리 활착만 확실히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쉬고 있습니다. 겨울에는 가만히 쉬고 있다 봄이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자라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겨울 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건 얘들이 확실히 뿌리 활착을 해야 됩니다. 뿌리 활착을 못하면 얘들이 동해를 입거든요. 흙에 공극이 없어지도록 충분히 이렇게 물을 주는 거 가장 중요합니다. 물을 주고 나서 이렇게 공간이 생기면요, 흙을 다시 채워주세요. 흙을 잘 채워주세요. 이렇게. 오늘은 양파 모종 고르는 방법, 그리고 양파 밭 만드는 방법, 그리고 양파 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가장 핵심은 양파는 겨울을 나는 작물이기 때문에 동해를 입지 않도록 심는 깊이에 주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뿌리 활착이 잘 되도록 심고 나서 물주기 하는 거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양파는 10대 건강식품 중에 하나죠. 양파 꼭 심으셔서 내년에도 맛있는 양파 드시기 바랍니다.